밥 위에 저거를.
오늘 메뉴는 육회 비빔밥입니다. 네.
그걸 비벼보시죠.
오, 밑에
오. 뭐라 이렇게.
이거를 얼마큼 넣어야 되지? 그냥 다 넣어야 되나?
적당히?
그냥 육회만 있을 때만 노른자를 주는 거예요. 이거 비빔밥이라서 후라이를 주신 거예요.
정말 나는 글쎄 이렇게 비빔밥 그런가? 고기마다 다 다르니까. 괜찮아?
네, 저는 그냥 괜찮은 것 같아요.
정도는?
밥이 엄청 뜨겁진 않은 것 같아요.
고기 양은 추가했는데 생각보다 많진 않네. 그렇게?
추가 안 했으면 아쉬울 뻔했.
큰일 날 뻔했어. <laughs> 그지?
<laughs> 네. 익어가는 것 같아요. <laughs> 아닌가? 색깔이 뭔가 변한 것 같아요.
응. 안 돼.
살짝 그 회색빛으로.
응.
<laughs> 오늘의 순 설중매 스파클링입니다.
잠깐만요. 시원하게 먹어봤으니까.
감사합니다. 잘 먹겠습니다.
맛있게 드세요. 음.
이건 진짜 매실청.
응.
그 초록 매실 그거 음료수 맛 같은데.
음. 아, 진짜?
살짝 싱거운 것 같은데.
살짝 싱거워? 그러면 고추장을 더 드릴게요.
것 같아요. 죽처럼 이렇게 지른 거, 네, 질척거리는 것 같아요.
질척거리는.
근데 사실 맛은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. 근데 그 느낌이 달라가지고 그때
약간 살짝 얼어있는 듯한 느낌에서.
얘는 그 느낌이 하나도 없어요. 그냥 미지근.
아, 나 제일 싫어.
<laughs>
그게 녹아서 막 물이 흐르면은 정말 먹기 싫더라고.
아, 이제 물컹물컹할 때.
음.
맛은 나쁘지 않아요.
음. 소스가 너무 달거나 짜거나 그러진 않은 거야?
저는 딱 좋은 것 같아요, 소스가.
음.
근데 아까 그 딱 주신 거 그냥 하나 다 넣는 게 딱 맞는 것 같긴 해요.
어.
좀 덜 넣었더니 약간 조금 싱거워가지고.
싱거웠어? 음.
나쁘진 않아요.
나쁘진 않아. 좋지도 않아.
아, 근데 저는 얘보다 그냥 그 매화수가 더 맛있는 것 같았어요. 제 그냥 느낌, 그러니까 제 입에는. 그리고 생각보다 스파클링 그 약간 확 그럴 줄 알았는데 탄산이
너무 약해?
생각보다, 예, 근데 별로 막 그런 건 너무 약간 탄산수 느낌을 생각했나 봐요. 전 그리고 야채도 조금 더 있었으면 좋겠어요.
음, 음, 음.
육회향도 추가한 게 맞나? 그 추가를 안 해서 얼마큼이었던 거지? 이 생각 들었어요.
근데 잘 먹어 또 그래놓고.
고추장 이거 양념은 저는 맛있어.
음, 음.
괜찮아서.
맞아.
짠.
오!
<laughs> 짠.
와, 다운이 완전 오늘 밥을 깨끗이 비워버렸어.
막 힘들어하지 않.
오.
고기도 냄새 안 나고 좋은데 이제 뭐가 하나씩 살짝 아쉬운. 근데 맛은 나쁜 건 아니었고.
그래. 자, 오늘 그럼 식사는 끝나신 건가요?
네, 끝났습니다.
어, 너무 깨끗하게 오늘 비우셨는데.
완전 제가 너무 좀 기대를 좀 많이 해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,
음,
아유, 그냥 좀 맨날 가서 식당에서 먹은 거라서 이게 배달 시켜 먹은 건 처음이어서 배달치고는 이렇게 나쁘지 않게 나온 건데 이제 뭔가 딱 양들이 약간 아쉽다고 해야 되나?
음, 음,
왜 다 밥이든 야채든 고기 양이든 이렇게.
음,
그래서 남자분들이 드시면 좀 적지 않을까 이 생각이 들어요.
음.
고기 추가했는데도 저 그냥 다 이렇게 먹었는데도 아까 처음에 비비기 전에 고기 봤을 때 그게 한 100g 정도 되지 않을까 생각은 드는데 보통 막 200g에서 막 250g 막 주는데 그래도 그것도 먹다 보면 좀 많다고 느꼈는데 오늘은 그런 게 잘 안 느껴져서.
맞아. 음. 아, 진짜. 응, 응, 음.
아마 한 100g 정도 되지 않을까요? 아닌가? 한 150. 아, 150은 안 될 것 같아요.
150은 아닌 것 같았어.
예.
<laughs> 음, 음,
추가했는데도 그 정도면은 아닌 것 같아요. 그래서 조금 다 양이 조금 아쉬운 것 같아요, 여기는. 근데 맛은 있었어요.
음.
노동주
좀 아쉬워하는 표정.
차라리 그냥 소주나 매화수나 막 청하 이런 거가 더 낫지 않았을까 생각 좀.
음. 매화. 어.
그러니까 왜냐면 이거 너무 생각보다 뭐지?
음, 음,
그냥 차라리 이거 먹을 바에 저는 그냥 그거 일반 그 매화주?
음, 음, 음.
그거 먹을 거.
매화수 저번에 먹었던.
네, 그때는 제가 얼음 타서 먹었을 때 저는 그때 맛있게 먹었는데 오늘은 그냥 진짜 그 약간 초록 매실에 물을 조금 더 탄 듯한 약간 느낌?
음, 음. 어,
그래서 그냥 제 입에만 그런지 모르겠는데 전 살짝 뭔가 밍밍한 느낌이었어요.
어, 음,
보통 이렇게 얼음에 이제 딱 하면 다 얼마나 맛있다고 하는데 오늘 이렇게 오늘 기분이 안 좋나?
음. 그러니까 만족을 못 시켰어.
왜 다 불만만 말하는 것 같아.
너
<laughs> 맛있게는 먹었습니다.
오늘 식사 끝.
식사 끝. 뭐지?
그 다음
<laughs> 식사 끝.
라면.
너무 질척질척. 거의 막 몽글 막 그냥 <laughs> 안녕.
어.